자, 여러분들 보이십니까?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제주 옥토퍼스 티셔츠가 드디어 오늘 도착했습니다, 여러분. 자, 어떤가요? 뭐 어떤 분들은 너무 좀 심심해 보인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, 어떤 분들은 좀 깔끔해서 좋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, 자, 제주 옥토퍼스 티셔츠입니다. 여기 프로페셔널 베이스볼 클럽 제주 옥토퍼스. 네, 우리는 사회인 야구가 아니고요. 아마추어 야구가 아닙니다. 프로페셔널 베이스볼 클럽. 네, 프로페셔널 베이스볼 클럽 제주 옥토퍼스. 그리고 여기 잘 안 보이죠? 여기 보면은 이제 EST 2018. 자, 창단하는 해가 이제 2019년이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 썼네요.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미스네. 2019년이죠. 네, 근데 여기 2018년이라고 써놨어요. 이거 불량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뭐 하여튼 근데 다행히 잘 보이는 프린트가 아니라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는 2018이 아니라 2019년입니다. 자, 제주 옥토퍼스 티셔츠. 자, 이거를 좀 한번 한 장을 만들어 봤는데, 예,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으면은 뭐 공동 구매도 갈 수도 있는 거고요. 만약에 여러분 이거 공동 구매 가야 합니까? 이 티셔츠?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괜히 일이 커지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서는. 아마도 제가 제주 옥토퍼스 이 티셔츠 공동 구매 간다고 하면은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뭐 한 10,000명, 10,000장 정도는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지금 DKTV 구독자가 거의 뭐 13,000명이 됐는데, 그렇다면은 그 중에 한 10,000분 정도는 저는 구매하실 의향이 있다라고 보거든요. 그냥 뭐 컬러풀하게 갈 수도 있는데 그냥 깔끔하게 화이트와 블랙 레터링으로 갔습니다. 예, 뭐 청바지 입기도 좋고 뭐 면바지 입기도 좋고 뭐 매칭시키기가 좀 간편하지 않습니까? 비아님께서는 일단 제가 못해도 서너 장은 사신다고요? 티셔츠도 이게 아주 두껍지 않고 딱 적당한 그 원단 이 좀 지금 집에서 편안하게 입기에는 딱 좋은 원단인 것 같고, 뭐 기능성이 있고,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지금 무슨 홈쇼핑하는 사람 같아요, 여러분. 이거 홈쇼핑 채널은 아니고요. 그냥 일단 저의 1차적인 느낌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괜히 뭐 팔려고 방송한 것 같아서 이거 그냥 정말 말 그대로 아무 말 대잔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